안녕하세요. 존버코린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2일 목요일 오후 10시 54분입니다. 네, 오늘 일단 트루빗 가격부터 좀 보고 시작할게요. 네, 트루빗 현재 가격 0.13달러고요. 0.2를 찍고 지금 뭐 상당히 좀 내려온 상태죠. 여기까지 0.21, 22까지 찍었네요. 21. 네, 0.22, 21, 47까지 찍었었네요. 네. 하여튼 지금 다시 이제 바닥을 다져서 이렇게 좀 횡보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0.1에서 이렇게 계속 횡보가 있었죠. 그러면 0.5, 0.3에서 5 여기서 계속 횡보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그러다가 이제 펌핑이 올 것 같아요. 어느 순간. 네. 그렇고요. 일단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트루빗 공식 트위터에 23시간 전에 글이 올라왔습니다. 오피셜하게 올라온 거고요. 네, EthDenver에 우리 Jason 트위치 형님이 참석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번역하면은 네, 23년에 이더리움 관련 포럼인데, 컨퍼런스인데 여기에 이제 참석을 하고요. 여기서 이제 뭐 아이디어에 대해서 논의하기를 기대합니다 라고 하는데, 네, 저도 이더리움이 트루빗을 채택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EthDenver 제가 좀 찾아보니까 오피셜하게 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보면은 뭐 스케줄도 있고 이제 누가 참석하는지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 그래서 뭐 Jason 트위치는 어디 있는데 라고 하면은 심사위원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스피커는 아니고 심사위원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은 네, 유명 인사들이 또 심사위원으로 참석을 하는 것 같고, 이분들은 뭔가 비공개로 지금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뭐 유니스왑 이쪽 관련된 사람도 있고요. 뭐 다양한 사람들이 좀 참석, 그 뭐죠? 네, 심사위원, 커뮤니티 심사위원으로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트루빗 만드신 분 Jason 트위치 형님은 여기 있습니다. 네, 트루빗 founder라고 나와 있죠. 네, 번역으로 할게요.
네, 이분은 트루빗 설립하신 분은 수학자예요. 수학자. 네. 그리고 분산 시스템 보안, 게임 이론, 그리고 알고리즘, 이런 거를 좋아하는 수학자입니다. 컴퓨터 과학자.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커뮤니티 심사위원으로 참석을 하고요. 지금 하고 있어요. EthDenver 찾아보니까 이미 하고 있고요. 네, EthDenver 트위터 공식 계정 가봐도 네, 지금 뭐 사람들 좀 흥분된 상태인 것 같고 뭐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좀 스케줄표도 아까 제가 확인을 해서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네, 이렇게 하면은 스케줄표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네, 이거는 오피셜한 일정들이고요. 인터넷이 느려서 그런지 조금 오래 걸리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이더리움 중에는 좀 가장 큰 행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거 작년에도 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그래서 이게 언제부터 했냐면은 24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지금 3월 2일 중순, 지금 50%는 넘었죠, 일정이. 그리고 끝나는 날이 3월 5일입니다. 네, 그래서 대충 보면은 뭐 분산 관련, 그 다음에 웹3 뭐 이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웹3, NFT도 아직 뭐 발표하고 있고, 대부분 웹3 뭐 이런 쪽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보면 규제에 대한 대응 전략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 얘도 주제 웹3죠. 얘도 웹3. 네, 대부분의 주제들은 웹3, DAO, NFT, 네, NFT죠. 이런 부분이 주로 컨텐츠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분산 쪽, 탈중앙화 쪽에 엄청난 관심들이 많이 있다. 네, 그게 이제 트루빗이죠. 트루빗이 이제 분산 시스템이 되니까 빅데이터 쪽도 있고, 네, 뭐 다양한 세션들이 있고요. 그래서 사실 트루빗 가격을 올라가기보다는 아마 이 이제 홍보 마케팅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통해서 스스로 이 트루빗이 저는 빛을 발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케팅을 해서 뭐 성공하는 그런 코인은 아니고 기술력으로 승부해서 사람들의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전해지는 그런 코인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있는 거고요. 유명해지면은 가격이 많이 올라갈 거고 못 살 수 있으니까, 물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떨어지면은 저는 이제 더 살 거고요. 네, 그래서 가격 상승은 사실 저는 크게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제이슨 트위치가 스피커로 나와서 발표했을 때 그때는 펌핑이 있었거든요. 아마 그때는 많이 올랐었어요. 0.4까지인가? 네, 아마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작년 6월이네요. 2022년 6월. 네, 이때 제이슨 트위치가 발표하면서 펌핑이 왔었고, 요번에는 어쨌든 발표자로 참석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참석한 거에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참석함으로써 이 트루빗이 홍보가 자동으로 됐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투하시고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여윳돈으로 항상 투자하시고요. 제가 항상, 항상 말씀드리지만 회사 다니시는, 저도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회사 외에 부가 수입으로 몇만 원이라도 수익을 내시고요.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잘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